요 위에 이남 이발관 사장. 아, 예? 아, 그래. 아, 오늘 이
홍년아. 홍년아. 안 자고 뭐하냐? 안 자고 뭐해? 아니, 너무 많아가지고 누구한테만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야, 홍년아, 홍년아, 홍년아. 요 앞에 앉아있는 친구 이름이 뭐야? 요 친구. 어. 알지? 알아. 응?
여자만 찍어요. 여자만 찍어요.
Em, tên gì? Con cái đẹp, con cái đẹp, tên gì? Tên gì? Bao nhiêu tuổi?
18 tuổi.
18 tuổi, 18 tuổi. Trời ơi, 18이에요, 18. 어. 여튼 qua. 여튼 qua, 여튼 qua. 오케이, 오케이.
ơn. 여러분, 벌써 한 1년 정도 지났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홍승표 사장 그 생일에 제가 초대가 되어 가지고 우리 또 많은 아가씨들하고 같이 찍었고, 여기 또 예쁜 홍란이 있습니다. 예. 예. 홍란아, 옆에 있는 아가씨 이름이 뭐야? 응.
Library
예퉁, 꼬메이, 반유또이,
꽁맹이에요. Bao nhiêu tuổi? Dạ thời gian này.
18.
Quay video đẹp lắm á. Chị có mấy cái video được
응? 내가 더 이뻐.
아니요, 저기 예쁜 아가씨로 이거 위에 있어요.
없어.
이쪽 아줌마들
이쪽에, 이쪽에 앞에.
어때요?
혜란씨, 어떻게 오셨습니까?
글쎄 누구 생신이라 그래가지고.
생신? 뭐 어린 놈이 생신이냐? 생일이지. 누구 생일인데요? 네 생일이가 어떻게 된 거야? 홍 회장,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가씨들 이렇게 많이 왔는데, 예.
다 제 직원들입니다.
아, 그러니까, 예. 오늘 몇 명이에요?
안 세봤는데요.
예. 하도 많아가지고, 예. 아무튼 참 꽃밭에 사는 것 같아요. 예. 부럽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거 눌러야지. 님 뭐하러 왔노?
유명하지 않으면 해요.
뭐 얼마? 뭔 소리 하노 얼마?
유명하지 않으면
몰라. 예, 여러분, 벌써 1년 지났네요. 홍승표 회장 그 생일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내가 초청을 받았는데, 거기 그 뉴라이프 마사지 아가씨들 좀 점점 더 이뻐지는 것 같고요. 더 섹시해지는 것 같고, 아무튼 이제 뉴라이프 마사는 건전 마사인데, 제가 이제 이거 뉴라이프 마사를 제대로 한번 찍어야 되는데, 아무튼 뭐 여러분 오늘 또 우리 써니의 길라잡이 팬 여러분들은 또 이쁘지 않으면 안 보니까 오늘도 아가씨들 또 바글바글한 거 한번 찍어봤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짧은 동영상이지만 오늘 또 수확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눌러라 정수.